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십오일 광복절을 맞아 경축사를 통해 통일정책 비전과 한일관계를 중심으로 한 대외 정책 방향을 제시합니다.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십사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브리핑을 열고 이 대통령이 광복절 기념행사에서 발표할 경축사 내용을 미리 공개했습니다. 강 대변인은 이번 경축사에서 대북 및 통일정책과 관련해 구체적인 제안보다는 이재명 정부의 비전과 기본 방향을 밝히는 데 중점을 둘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지난 삼 년간의 강대강 남북관계 상황을 고려해 평화의 소중함과 남북 간 신뢰 회복의 필요성을 강조할 예정입니다. 또한 북한에 대한 정부의 인식과 체제에 대한 입장 등 향후 대북 및 통일정책을 추진하는 데 있어 기본적으로 지켜나갈 원칙을 제시할 계획입니다. 북한의 핵 능력이 고도화되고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의 유동성이 심화되는 가운데 이재명 정부가 추구하는 핵 없는 평화로운 한반도를 만들기 위한 국제협력의 중요성도 강조할 예정입니다. 외교 관계와 관련해서는 한일 관계를 중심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방침입니다. 한일 간 역사 문제에 대해서는 원칙을 바탕으로 대응하되 양국 간 신뢰와 정책 연속성을 토대로 미래지향적 협력을 추진해 나가겠다는 방향성을 제시할 것입니다. 과거를 직시하며 신뢰를 바탕으로 더 큰 협력을 이루어 나가야 한다는 의지를 밝힐 예정입니다. 이번 광복절 경축사의 특징 중 하나는 전 세계 재외동포를 위한 특별 메시지를 별도로 준비했다는 점입니다. 국민주권 정부로서 칠백만 재외동포의 다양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보다 적극적인 지원으로 함께하겠다는 의지를 담은 메시지를 전할 계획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유월 사일 국회 로텐더홀에서 열린 제이십일 대 대통령 취임선서식을 마친 후 잔디광장에 모인 시민들에게 하트를 만들어 보이며 친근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.